말의 권능, 덕을 세우는 말을 사용함. 당신의 말이 누군가를 살리고 있나요? 아니면 상처 주고 있나요? 우리의 혀는 작은 지체이지만 때로는 삶 전체를 불사를 만큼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경은 말이 가진 힘을 깨닫고 덕을 세우는 말을 하라고 강조합니다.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에베소서 4장 29절. 더러운 말, 비난, 험담은 우리의 영혼과 관계를 파괴합니다. 반면 격려하고 칭찬하며 위로하는 선한 말은 듣는 이에게 은혜를 끼치고 생명을 살립니다. 말은 우리의 내면을 드러내는 거울입니다. 오늘 하루 입을 열기 전에 잠시 멈추어 생각하세요. 덕을 세우는 선한 말을 사용합시다.